관청리의 이 주택을 리모델링 한 거를 소개할 겁니다. 현재 주차는 한 두 대 정도 할 수 있어요. 이 부분은 어, 텃밭이에요. 여기에 이 부분은 작업실이고요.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가능합니다. 좋은 점은 샤워도 할 수 있고 여기서요. 싱크대도 있어요. 이 벽을 댔어요. 모든 둘레를 이만큼 대서 지금 다시 공사를 했고요. 창문은 이중창 케이씨씨 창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방이 여기에요. 근데 방들이 다 커요. 지금 안방에 화장실 한 개가 더 있습니다. 결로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은 지은 지는 오래됐지만 기본적인 수리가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어, 정말 따뜻하고 시원한 모습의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. 창들을 많이 냈기 때문에 아주 밝아요.